집안 분위기를 바꾸고 싶을 때, 전체 인테리어를 하자니 일이 너무 많다고 생각할 때 선택하는 인테리어 필름. 그런데 기본부터 제대로 배우고 완벽하게 해낼 분 찾기는 쉽지가 않죠. 그래서 고수가 기본기 탄탄하게 쌓고 현장 경험까지 두루 갖춘 능력자들을 배출한답니다. 열정적인 강의, 꼼꼼한 현장 노하우를 알려주는 인테리어 필름 교육의 고수를 찾아갑니다.
아, 미치겠다. 어우. 아무리 붙여도 공기 다 들어가고 제대로 안 붙여지고 도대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붙일 수 있는 거야, 이거?
아무리 빼도 없어지지 않는 공기방울에 구멍까지. 인테리어 필름 시공이 어렵다면 그가 찾아온답니다.
걱정 마. 나만 따라와. 고수 만들어줄게.
어? 진짜요?
오케이!
인테리어 필름 교육의 이대열 고수를 소개합니다. 상업부터 주거 공간까지 다양한 인테리어 필름 시공을 해온 고수. 이제는 교육까지 한다는데요. 인테리어 필름 시공을 배울 수 있는 이곳. 교육을 위해 고난도 구조물부터 일상 속 가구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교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수강생들이 모두 외국인이네요.
Where are you from? We're from the United States. 저는 독일에서 왔습니다.
한국 인테리어 필름을 외국으로 수출하기 전에 시공 교육 먼저 받는 거라는데요.
한국에서 페인트보다 필름이 지금 각광받는 이유는
The reason why the film is more popular in Korea.
원활한 소통을 위해 고수의 제자도 통역사로 나섰습니다.
It's fireproof.
강한 강도, metal, steel, metal. 대부분은 페인트라든가 원목을 많이 사용하고 필름 자체가 어떻게 쓰이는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필름 시공인들이 많이 배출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외국에서는 아직 인테리어 필름이 생소해 고수를 찾아온 거랍니다.
Learning how to work with the material, feel how it grabs, feel how it reacts with different install tools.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인테리어 필름 시공 배워봐야겠죠?
It depends, but usually.
그런데 이건 웬 반죽이에요? 인테리어 필름이 아닌 반죽부터 벽에 바릅니다.
인테리어 필름의 가장 기본적인 퍼티 작업을 하는 교육을 하는 겁니다.
표면을 고르게 메꾸는 작업이라는데요.
구조물은 항상 연결 부위가 있어요. 그래서 이 연결 부위를 만져보시면 느껴지는 단차, 그 높고 낮음이 있거든요. 단차가 있으면 기본적으로 얇은 필름을 붙였을 때 그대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밑바탕 작업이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 퍼티 작업을 하는 겁니다. 힘 빼고, 오케이, great.
그 밖에도 사포질과 실리콘 제거까지 기본적인 것을 먼저 가르친답니다.
Yeah, a lot of steps. <laughs>
이렇게 기초 교육을 철저히 하는 이유가 있다는데요.
하나의 결과물을 완성을 하는 데는 제일 중요한 게 기본입니다. 기본 바탕이 제대로 완성이 되지 않는다면 아무리 필름 부착을 잘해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깔끔한 시공을 위해서는 밑작업이 중요하죠. 때문에 기초 교육에 많은 시간을 할애한다는 고수. 고수의 교육은 여기서 끝이 아니랍니다. 서울의 한 대학교에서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는 고수와 수강생들. 이곳은 실제 인테리어 시공 현장인데요. 직접 현장에서 작업해보는 것이 교육의 마지막 과정이랍니다.
수정을 저희가 썼어요. 더 진한. 그래서 예, 그래서 색깔이 다른 거예요. 한 장을 맞춰 놓으면은 밑에 거 할 때 센터를 딱 맞춰서 똑같은 라인을 맞추는 거예요.
교과서에서 알려주지 않는 노하우는 언제나 현장에 있다는데요.
현장에 와서 보는 느낌은 또 전혀 다릅니다. 이제 도구 쓰는 모습 자체가 저희로서는 많이 생소롭죠. 필요한 부분에 어떤 도구가 들어가냐는 바로 머릿속에 있으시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것도 사실은 찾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거든요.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이렇게 현장 교육을 통해 실전에 바로 적용 가능한 지식을 가르친다는 고수. 자, 그럼 현장에 왔으니 직접 필름을 붙여봐야겠죠? 호기롭게 필름을 붙이기 시작하는데요. 어허, 얼마 지나지 않아 난관에 봉착합니다. 손가락에 들어가지 않는 벽틈에 당황한 학생. 모두가 숨죽인 이때 고수가 나섭니다.
잘못해서 여기까지 칼이 먹기 때문에 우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자른다는 거죠.
고수의 조언에 따라 다시 도전해보는데요. 그렇게 한국에서의 첫 필름 시공 완성! 애먹던 모서리도 깔끔해졌습니다.
And actually getting to install some film was incredible. It was such a good thing to see techniques that are new and different from what we've traditionally taught. So yes, I hope I can hold on to it.
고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그렇게 종료된 현장 수업.
그런데 고수는 여전히 현장에 남아있네요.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교육생에도 잘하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그런 것들은 놔두지만 저희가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은 저희 시공팀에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뜯고 다시 시공을 합니다. 저희가 제 작업을 다시 해야 되는 부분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힘든 부분이 있는데 이런 교육을 통해서 교육생들이 잘 성장할 수 있다는 그런 것 때문에 저희는 이런 현장 교육을 고수를 하고 있습니다.
제 작업을 감수하면서까지 현장 교육에 진심이 된 고수. 그 이유가 궁금해지는데요.
제가 현장을 여러 개를 하루에 운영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쓰고 있었습니다. 근데 오는 조공들이 밑작업에 대한 기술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살아남지 못하고 포기하는 사람들도 많이 보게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밑작업, 현장에서 바로 할 수 있는 교육에 대한 욕망이 생겼습니다. 대신 땡겨요.
동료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 시작한 교육. 실제 창업까지 한 제자들도 많다는데요. 그날 저녁, 특별한 손님이 고수를 찾아왔습니다. 바로 창업반 졸업생이라는데요.
기공들, 그리고 좋은 기공들 구하는 게 요즘 너무 힘들어서
서울도 마찬가지고 어느 지역이나 마찬가지인데 한 가지 방법은 이제 팀원을 이제 키우는 방법.
졸업생들과도 꾸준히 소통하고 있다는 고수.
좀 후회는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일찍 시작할 걸. 조금 더 원장님을 빨리 만났으면 더 성공하지 않았을까.
제자들을 위해 24시간 노력하는 고수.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답니다.
더 많은 필름인을 양성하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이며 졸업생들과 함께 이 필름업에서 큰 역할을 하고 싶은 것이 저희의 목표이자 꿈입니다.
이대열 고수의 1%의 비밀은 실전에 바로 적용 가능한 교육입니다.